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일월 셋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오늘 저녁 예배는 재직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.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재직부서장 모임은 오늘 네 시 가나홀에서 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원천 잽스를 모집합니다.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며 선착순 삼십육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총 삼 년 과정 중 일 년 차인 Who Made the World에 관한 내용입니다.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선숙 집사님, 정미영 집사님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제이십일 차 원천 성경 통독이 있습니다. 이월 십일 월요일, 십일일 화요일 이틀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. 주제는 이사야, 예레미야, 에스겔 대선지서이며 강정주 목사님을 강사로 모십니다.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 외 소식입니다. 의료 미용 선교가 있습니다. 원천 창조과학교실이 있습니다. 각 부서 회계 담당자 교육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구역 공과를 판매합니다. 오늘은 새가족 영접팀의 날입니다. 수고로 힘쓰시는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주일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